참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요즘 가톨릭 뉴스를 보면 새 사제 서품식 소식이 들려옵니다. 새 사제들에게 진심 어린 축하 인사를 보내며 하느님의 충실한 도구로 활기차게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요즘 새 사제 배출수를 보면 제가 사제 서품을 받았던 20여 년 전에 비해 많이 줄었습니다. 올해 신학교 입학생 숫자도 심각하게 줄었다고 합니다. 우려했던 한국 가톨릭 교회의 사제 및 수도성소의 위기가 생각보다 빨리 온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우리 모두가 성소를 위한 기도를 열심히 바치고 성소자들에게 더욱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산책에서는 사도 바오로의 회심을 묵상합니다. 박해자에서 사도로. 이 말은 마치 베스트셀러 자서전의 제목 같지만 사도 바오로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회심의 상황은 매우 드라마틱합니다. 그는 다마스커스로 가는 길에서 큰 빛과 함께 엎어졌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사도 바오로 회심에 관한 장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주님께서 그 길에서 바오로 사도의 삶으로 초자연적으로 들어가신 후로 그는 신앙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배우기 위해 하나니아스에게 갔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그 일어난 모든 일을 선포하러 아라비아로 갔습니다. 그는 다시 다마스커스로 돌아가서 3년 동안 사도들에게 더 깊은 가르침을 받고 복음 말씀을 선포하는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훗날 그는 마침내 우리가 아는 위대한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사울의 회심에는 두 가지 강력하고 굉장히 멋진 깨달음으로 꽉 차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은 선물이라는 진리입니다. 사도 바오로가 그리스도의 용서와 새로운 삶의 체험을 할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박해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반복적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고 가르칩니다. 구원은 무상으로 받는 하느님의 전적인 자유로운 선물입니다. 이것은 마치 결코 알지 못하는 어떤 사람의 유언 때문에 엄청난 행운의 수혜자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사도 바오로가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빛을 받는 순간에 배운 두 번째 위대한 통찰은 예수님의 질문에 있습니다. 왜 나를 박해하느냐? 사도 바오로는 결국 그리스도와 나중에 그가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부르게 되는 그분의 백성들과 일치를 알게 되었습니다. 신학은 한때 다양한 차원에서 회심을 묘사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신앙의 행위를 하게 되는 때인 종교적 회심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이심을 알게 되는 그리스도인의 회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할 수 없는 세 번째 회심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교회는 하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교회적 회심입니다. 하느님의 무상 선물로서의 구원과 세상 안에서 그리스도의 지체로서의 교회는 사도 바울의 세상을 뒤바꿔 놓은 두 개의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이것에 대해 깊이 묵상할 때 우리도 이 두 가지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두 개의 깨달음 중 하나 또는 두 개 모두를 자신의 것으로 체득하는 것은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